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버리지 않으시고 구원하여 주십니다. 어제 읽었던 말씀인 1, 2절에서 엘리사가 예언한 두 가지 일이 오늘 16절, 20절에 그대로 성취됩니다. 나병 환자들을 통하여 전달된 복된 소식이 왕이 의심함으로 지체되었지만 엘리사의 예언대로 사마리아 성의 경제가 원래 상태대로 회복된 것입니다. 물론 경제만을 의미한 것은 아닙니다. 두려움과 공포 속에 살고 있던 그 삶 속에 평화가 찾아온 것입니다. 예언의 성취들을 보면 그 기간이 짧은 것도 있고 오래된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성에 대한 예언은 아주 짧은 시간에 이루어졌습니다. 1절 말씀에 내일 이맘때쯤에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그만큼 다급했음을 말해주는데요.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으셨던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급하셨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여호람 왕이 나병 환자가 전해준 말을 불신합니다. 왕이 아람 군대가 매복하고 있다가 사람들을 잡으려는 계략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전시 상황이었고 또 나병 환자들이 전해주는 말만을 듣고 성문을 열기에는 뭔가 위험천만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멸시와 천대를 받는 사람들이 전해준 말이라 불신한 부분도 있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요. 그럼에도 복된 소식은 전해졌습니다. 왕이 직접 왕관을 보냈던 것을 보면 이미 엘리사가 말한 예언을 알았을 터인데 중간에 전해준 사람들이 나병 환자들이어서 더 불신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복음은 누가 전해주는 것이 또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복음이기에 살아있는 기쁜 소식이므로 왕이 믿지 못했던 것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나병 환자들은 자신들이 외면당했다고 해서 동족의 아픔을 나몰라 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나병 환자이고요. 또 자신들을 환영하지도 않고 말을 무시할 뻔한 것도 뻔한 상황이지만 자신들이 당장 할 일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사람들로부터 버림받고 외면당한 정말 미천하고 연약한 나병 환자들을 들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더군다나 4명의 의견이 나누어지지 않았기에 빠르게 소식이 전해질 수 있었습니다. 벌이 미칠까 봐 두려움도 있었다고 했지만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할 일을 놓치지 않는 이유는 자신들만 혜택을 누려서는 안 되고 또한 이 아름다운 소식이 멈춰서도 안 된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나병 환자들 굶어 죽으나 또 잡혀 죽으나 일반이라는 심정으로 적진으로 먹을 것을 찾아 나섰기에 이런 놀라운 일들을 먼저 경험하게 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가장 비참하고 어떻게 보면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된다는 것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혹여 정말 어려운 환경에 처해서 앞이 보이지 않을 때 조금 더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기 원합니다. 단지 자신들만이 아니라 더 많은 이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수요일 미우라 아야코에 대한 북토크 모임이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20년 이상 선교사로 계시는 권요섭 목사님이 오셔서 모임을 갖게 되었는데요. 이 미우라 아야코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빙점을 쓴 작가로 유명합니다. 너무나 많은 질병에 걸려서 질병 백화점, 질병 주머니라고 불릴 정도로 정말 많은 그런 질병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집필을 하였는데요. 지금까지 글로써 복음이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병을 기록한 것을 보니 폐렴, 폐결핵, 척추 카리에스, 혈소판 감소증, 대상포진, 직장암, 파킨슨 등 정말 큰 질병들을 앓았기에 자주 병원을 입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번은 눈의 통증으로 입원을 하게 되었고요. 실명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또 암이 숨어 있을지도 모르고 평생 통증이 사라지지 않을지도 모른다며 겁을 먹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작은 질병 하나에도 얼마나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도 그런 고통과 질병 중에도 펜을 놓지 않았던 아야코였습니다. 그 결과 지금 일본인들이 읽으면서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하는 사람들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자신의 어떠함이 아니라 믿음으로 주어진 인생길에 자신의 할 일을 끝까지 행동하는 모습이 여성으로서 너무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한 번은 체육교사였던 분이 경추가 손상되어서 하반신 마비가 된 시인이라고 하는데요. 그분과의 만남이 있었는데 그 시인이 미우라 아야코의 책을 읽으면서 희망을 갖게 되었고 성경을 읽고 신앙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후에 그 시인이 쓴 글에 이런 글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사람처럼 되고 싶어서 그 사람 뒤를 쫓아갔더니 그 사람 앞에 그리스도가 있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지 돌아보게 됩니다. 이 미우라 아야코가 심금을 울리는 어록들을 많이 썼는데 크리스찬으로서 말씀을 얼마나 많이 묵상했으면 그런 글들을 쓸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도 들면서 도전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숨을 거두면서도 나에게는 아직 죽음이라는 사명이 남아있다면서 죽음을 사명으로 여기는 부분도 참으로 감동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35년간 작가로서 집필에 전념함으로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죽음이라는 중대한 사명을 완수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위해서는 뒤를 돌아보지 않고 자신의 몫을 감당했을 아야코, 자신의 상처와 형편을 이기고 기쁨 소식을 전한 나병 환자들의 모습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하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와 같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런데 왕은 어떻습니까? 중대한 결정을 해야 하는 위급한 상황 속에서도 빠르고 바른 결정을 하지 못했습니다. 굶주려 죽는 사람들이 생기고요. 민심이 동요하는 그런 사면 초가의 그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구원의 소식을 믿지 못했다는 것은 왕이 불신앙으로 의심이 그 마음속에 가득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왕을 비롯한 모든 사마리아 백성들 포위되어 있지 않음에도 자신들이 포위된 줄로 착각하고 있었고요. 여전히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떨고 있었습니다. 성을 나가기만 하면 눈앞에 엄청난 양식이 기다리고 있음에도 굶어 죽는 비참함, 자기 자녀를 살해하여 식량으로 먹는 비극을 연출했던 것입니다. 끝까지 믿지 않고 계속 버텼더라면 결국은 사마리아 성의 모든 사람들 굶어 죽게 되었을 것입니다. 다만 왕이 모색한 것은 신하가 건의한 대로 병거 둘과 말들을 취해서 아람 군대 뒤로 보내 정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정찰병들이 아람 군대의 뒤를 따라 요단에 이르러서야 이렇게 도망하느라 의복과 병기가 길에 가득한 것을 발견하게 되었고요. 그 사실을 왕에게 보고를 하게 되자 마침내 아람 군대의 진영을 노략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16절 말씀이 참으로 또 귀한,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의 포인트라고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엘리사의 예언대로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었습니다. 백성들이 믿었는지의 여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정찰을 보내자며 그렇게 왕으로 하여금 확인케 하는 도전을 준 그 신하는 믿음이 있었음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분명한 것은 왕과 이 장관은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아람 군대가 퇴각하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일어난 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였습니다. 인간의 불신과 죄악 가운데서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아픔을 겪는 당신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그렇게 회복을 주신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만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배고픔, 허기짐, 아픔, 질병 모두 보시며 또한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신 것들을 우리가 믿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랄 로버트라는 목사님이 죽을 병에 걸렸을 때 하루는 어머니의 친구분들이 오셔서 요한 3서 1장 3절 말씀, 사랑하는 자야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나라는 말씀을 만 번만 읽고 묵상하라고 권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꼭 당부하기를 꼭 한번 해보라고 그렇게 했는데요. 어차피 죽을 병에 걸렸으니 정말 시키는 대로 해보자는 심령으로 이렇게 이 말씀을 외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만 번째 읽고 외우는 가운데 몇만 볼트의 전기가 감전된 것 같은 엄청난 떨림 현상이 일어났고 그 순간 병마가 떠나간 것을 체험했다고 합니다. 말씀의 능력, 오직 믿고 순종하는 자만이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가 아닌 현재, 바로 오늘 회복의 역사, 다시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게 하신 역사를 주실 것들을 믿으시고 오늘도 입술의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림으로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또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의심했던 장관, 사람들의 발에 밟혀 죽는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성적인 판단으로 볼 때 회복 불가능한 일처럼 보였기에 엘리사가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했던 장관, 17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늘의 창고를 연다고 한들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다라고 말하는 장관의 마음을 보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믿지 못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을 통해 선포된 말씀을 믿고 안 믿고의 그런 여부의 결정이 자신의 신앙과 가치관의 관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는 믿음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이 장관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당시 아람 군대가 도망을 가면서 모든 것을 버리고 갈 것이라고 정말 생각이나 했을까요? 백성 중 그 누구도 아람 군대가 버리고 간 군량미가 자신들의 굶주림과 허기를 채워줄 것이라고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은 믿지 못하겠지만 나의 방법은 너희의 상상을 초월한다면서 당신의 그 신묘막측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게 백성들은 기뻐하며 전리품을 취하게 되었고요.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성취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이 택한 백성에게 그렇게 긍휼과 자비하심을 조건 없이 부어주셨던 것입니다. 죽음의 성에 갇혀 절망에 짓눌려 아무런 소망도 없고 사망의 공포 속에서 떨던 백성들을 은혜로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반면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다고 말한 장관은 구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전쟁에 능한 장관의 말이라 해도 그것들을 이 왕관이 어떻게 보면 왕이 장관의 이 말을 믿을 수밖에 없는 부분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전쟁을 관여하시는 것, 주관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 왕과 장관은 알지 못했습니다. 이전에 전쟁을 해보니 계략이 좋아서, 무기가 좋아서, 방법이 좋아서 많은 생각을 했을 터이지만 어떻게 보면 그에게는 믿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사의 예언이 절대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들의 눈이 가려져 하늘의 보화들이 보이지 않았던 것인데요. 사마리아가 구원받는 것을 볼 것이지만 너는 먹지 못할 것이라. 엘리사의 예언대로 모든 사람이 먹는 음식을 장관은 먹지 못하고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고 거절한 결과입니다. 다른 이들이 구원받는 것을 보면서 자신은 은혜를 경험하지도 못하고 또 꿀과 같은 말씀도 맛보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하는 것 너무나 비참하고 참담한 인생이라 하겠습니다. 혹여 우리는 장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세상의 방법이나 가치관으로 바라보고 그 방법만을 뒤쫓고 또 그것들이 선하다고 바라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믿음은 없으면서 나의 믿음은 이 정도로 됐다고 여기고 있지는 않는지 오늘 돌아보기 원합니다.